오늘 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개념이라 보시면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외워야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오늘 하는 마지막 제일 중요한 개념이에요. 요걸 모르면 디자인이 안 됩니다. 자, div 하나 해가지고 여기다가 lorem 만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 랜덤한 문장을 만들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얘는 그냥 아무 의미 없는 문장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 div한테 border를 한 10픽셀 주고요. 그 다음에 solid, 뭐 red 이렇게 적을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지는데 이 div가 이렇게 생성이 당연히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저는 이거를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div를 밖으로 뺄 거예요. 아, 그래, 이렇게 쓸까요? 얘는 lorem만 쓸게요. 그냥. 그러면 이런 식의 이제 디자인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자, position absolute라는 게 있습니다. Position absolute. 자, absolute가 뭐냐면 display block이어도 지금 div가 display block이죠. 그쵸? 그러니까 div가 display block이잖아요. 그쵸? 근데 position absolute 주게 되면 블럭이어도 너비가 최소한으로 줄어듭니다. 이 녀석이. 자, fixed라는 것도 있거든요. Position absolute랑 포지션 속성을 제가 속성표 올려드릴 거예요. 그거 나중에 확인하시면 되는데 포지션 속성에는 absolute가 있고 얘랑 동일한 걸로 fixed가 있어요. Fixed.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뭐냐면 블럭이어도 너비가 최소한으로 줄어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완전히 똑같은데 얘는 좀 달라요. 조금 다른데 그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여튼간에 그냥 동일하다는 것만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position absolute가 있고 제가 여기다가 relative라는 걸 적을게요. Relative. 자, position relative 같은 경우에는 너비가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가요. 자, 참고로 relative는 기본값이 아니라 기본값은 static입니다. Static. 기본값 static이에요. 너비의 auto가 기본값이듯이 이게 기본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position absolute는 여러분들 특징이 뭐냐면 유령화입니다. 유령화. 자, 특징은 뭐다? 유령화다. 유령화. 그러면 유령화가 이게 뭐냐면 요거를 아셔야 돼요. 요거를 아셔야 돼요. 요 개념을 모르시면 안 돼요. 자, position absolute는 유령화라는 특징을 갖는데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포토샵 하신 분들이라면 layer라는 게 있는 걸 아실 거예요. Layer, 뭐 일러스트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position absolute를 하게 되면 얘는 별도의 layer로 분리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거 지워볼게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뭔가 무슨 글씨를 썼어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안녕하세요. 뭐 안녕하세요 써볼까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쓰면 이런 식으로 글씨가 나오잖아요. 그쵸? 글이 나온 다음에 지금 뭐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position absolute를 줘볼게요. 그럼 어떻게 된다면 얘가 별도의 지금 독립적인 얘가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안녕하세요도 이런 식으로 뭐 안 보이죠? 지금 이 티가 안 나는데 자, 이 녀석을 이거 지울게요. 별도의 layer가 지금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보통 포토샵은 마우스를 이용해가지고 layer를 옮기죠. 근데 얘는 그게 안 되잖아요. 코딩으로 여러분들이 옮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top이라는 게 있거든요. Top. Top이 뭐예요? 위죠. 근데 0 줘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보이죠? 이런 식으로 붙어버려요. 그러니까 얘를 보통 좌표값이라 해요. 좌표값. 그래서 좌표값으로 얘를 움직일 수가 있는데 제가 여기다가 50픽셀 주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50픽셀만큼 밑으로 내려옵니다. 위에서 밀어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left를 한 100픽셀 줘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왼쪽에서 100픽셀만큼 밀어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녀석은 이 뒤에 있는 녀석이랑 그냥 아예 별도의 layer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글자 layer가 따로 있고 이 div라는 layer가 있었는데 position absolute를 주기 전에는 얘가 차곡차곡 순서대로 나왔잖아요. 근데 자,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이렇게 되면서 얘 글자 나오고 얘가 나왔잖아요. 그쵸? 근데 얘가 되면서 얘가 별도의 layer가 된 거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좌표값으로 이동이 가능하다. 그래서 top 50픽셀 주면 위에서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포토샵 생각하는 분들은 그냥 별도의 layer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우리가 layer 하나에다가 그냥 작업을 다 했었는데 지금 제가 또 하나의 layer를 만든 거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요 안쪽에 있는 녀석이랑 바깥쪽에 있는 요 녀석이랑 전혀 상호작용을 하지 않습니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유령화라고 하는 거예요. 왜 제가 유령화라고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모니터가 이런 식으로 있어요. 모니터가 있고요. 모니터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사용자가 이렇게 있다 해볼게요. 사용자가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사용자가 뭐 눈이 이런 식으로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사용자가 지금 이런 식으로 보고 있단 말이에요. 이 화면을. 지금 우리 화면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원래는 이 element가 어떻게 돼 있어요? 그냥 div가 이런 식으로 있었단 말이에요. div가 있고 뭐 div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뭐 그리지 만들진 않은데 nav가 있다고 해볼게요. Nav가 하나, 뭐 div 자식으로 nav가 하나, 뭐 둘, 뭐 셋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얘네가 nav가 어떻게 나와요?
요 nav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nav가 밑에 나오고 뭐 밑에 나오고 밑에 나오고. 그러면 얘가 유령화가 되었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얘가 position absolute를 주게 되면 자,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요 nav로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이 nav 세 개 중에 요 마지막 요 녀석한테 이렇게 줘볼게요. Position absolute로 줬어요. 예, 그러면 이 녀석이 어떻게 된다? 얘가 이렇게 붕 떠요. 별도의 layer가 돼가지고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러면 떠서 어떻게 될 수 있다? 아, 이걸 얘를 예로 들으면 안 되고 얘를 예로 들을게요. 얘가 별도의 layer가 됩니다. 이렇게 붕 뜹니다. 자, 이거 참 마음에 안 드네. 이거 지우고요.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자, 다시 이렇게 nav가 있다. Nav가 세 개 있어. div 자식으로 nav가 있다 해볼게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붕 떠요. Position absolute 주면 이렇게 붕 뜹니다. 실제로 이렇게 좌표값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좌표값을 이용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이 녀석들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바로 위로 올라와요. 이런 식으로. 다시 얘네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이게 지금 이렇게 설명하면 뭔지 모를 수 있는데 어쨌든 일단 그냥 개념만 아세요. 얘는요, 일단 div고 자식이 3명 있다 했을 때 얘는 부모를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혀 상관없어요. 그래서 제가 유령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거 표를 올려드릴 건데 수업 페이지 새로 고침 해보면 제가 여기다가 CSS 포지션 정리표라고 올려놨어요. 아, 요걸 보시면 되거든요, 일단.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뭐 겹치는 게 가능 이렇게 나와 있죠. Absolute랑 fixed 보면 겹치는 게 가능이라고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는 유령화, 유령의 집합. 이건 유령의 집은 지금 뭐 구체적으로 몰라도 돼요. 그 다음에 겹치는 relative 같은 경우는 겹치는 게 불가능해요, 얘는. 그 다음에 뭐 그대로 유지, 뭐 최대한 줄어든다. 당연히 최대한 줄어든다. 아까 눈으로 확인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동은 top, left, right, bottom으로 이동이 가능해요. 근데 얘는 뭐 top, left, right, bottom으로 뭐 이렇게 되는데 여태는 요것만 아시면 돼요. 겹치는 게 가능하고 최대한 줄어든다. 그리고 유령화, 그리고 좌표값으로 이동이 된다 라고만 일단 알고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네, 일단은 1부.